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내가 한 게 하안검인지 그냥 눈밑지방 재배치라 그래서 했어요 라고 했는데 겉으로 보면 흉터가 있어요. 그래서 하안검을 하신 것 같은데요. 하안검 아닌데요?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하안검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결막절개를 안쪽으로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저는 그냥 겉에 피부 절개해서 눈, 눈밑 지방만 좀 뺐어요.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간단한 수술이 하안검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처져서 늘어져서 이거를 주름 때문에 수술한 게 아니니까 하안검이라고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 그게 하안검 수술인 거죠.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하안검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제가 하안검 수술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라는 영상을 많이들 보셨나봐요. 그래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제가 하안검 수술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 늦출 수 있으면 늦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해도 될까요? 이렇게 <laughs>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laughs> 영상을 올려야겠다 생각해서 지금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때 말씀드린 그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는 내용은 하안검 수술이라는 게 한번 했어요. 근데 그 다음번에 또 해야 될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노화가 진행이 될수록 변하잖아요. 지금 아무리 좋게 이쁘게 잘 해놨는데도 당연히 변하죠. 이전 모습을 보세요. 자기의 십 년 전 모습, 이십 년 전 모습. 아무것도 안 해도 변하는데 수술을 했다고 해서 그런 그 부분이 안 변하고 유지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내가 하안검 수술을 하고 두 번째 또 하안검 수술이 필요해서 또 할 때는 이게 수술을 했던 부위를 다시 해야 되니까 상처가 아물고 이제 회복되는 과정에서 상처가 좀 이렇게 유착이 되고 좀 오그라드는 걸 이제 구축이라 그러는데, 그런 일이 처음 내가 탁 상처를 내고 회복이 되는 거에 비해서 한번 상처가 났던 그 흉 조직을 다시 한번 열었을 때 조금 더 높아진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하안검 수술에서는 오그라드는 게 심해지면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안검 수술을 두 번째 하는 거를 최대한 좀 가급적이면 피해보자, 그냥 한 번만 해보자, 그런 뜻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한 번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최대한 늦게 하면 그 다음번에 또 할 일이 잘 안 생기겠죠. 왜냐면 늦게 했으니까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나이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내가 한 오십에 했다, 육십에 했다 그러면 지나면 칠십, 팔십이 되면 그때 되면 그렇게까지 꼭, 어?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뜻으로 이제 하안검 수술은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오십 대 <laughs> 엄청 처지고 이러신 분이 하안검 수술을 말씀드리면 근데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해도 될까요? 이런. 어, 그러니까 늦춰라라는 거는 젊을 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태가 좋을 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상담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예전에 이제 하셨던 분들이 삼십 대 때 하안검 수술을 하시고 재수술을 알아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내가 한 게 하안검인지 그냥 눈밑지방 재배치라 그래서 했어요 라고 했는데 겉으로 보면 흉터가 있어요. 그래서 하안검을 하신 것 같은데요. 하안검 아닌데요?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그러니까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눈밑 상태가 탄력도 좋고 처짐도 별로 없는데 지방이 많아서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 되는데 이거를 하안검 방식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하안검 방식으로 하면 왜 안 되겠어요? 모양은 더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안 해도 되는데 하지 마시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막 삼십 대 때 막 하시는 분들이 진짜 있다니까. 종종 있어요. 어떤 분은 이십 대도 봤어요, 제가. 옛날에 눈밑지방 제거했어요 그러는데 지금 오십 대인데 오셨는데 겉으로 절개해서 제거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안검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결막 절개를 안쪽으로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저는 그냥 겉에 피부 절개해서 눈, 눈밑 지방만 좀 뺐어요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간단한 수술이 하안검이에요. 왜냐하면 겉에 피부를 절개를 하고 눈 밑 지방까지 가려면 피부도 절개해야 되지만 근육도 절개를 해야 돼요. 지방은 제일 깊은 곳에 있으니까. 그러면 피부 열고 근육 열고 그 지방을 싸는 경막 열고 저 안에 있는 눈 밑 지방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다 풀로 눈 밑에 있는 이 피부 그 조직층을 다 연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하안검을 할 때 다 연 거를 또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자기가 하안검을 한 줄 몰라요. 그냥 눈 밑 지방 제거를 했는데 그냥 피부 절개를 해서 했다. 어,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하안검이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처져서 늘어져서 이거를 주름 때문에 수술한 게 아니니까 하안검이라고 생각을 못 해요. 그러니까 결국 그게 하안검 수술인 거죠. 피부를 안 잘랐을 수는 있지만 절개나 이런 박리하고 이런 층은 전부 다 똑같이 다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라고 얘기를 한 건데, 진짜로 눈밑 상태가 하안검을 해야 되는 상태, 피부가 늘어지고 근육도 탄력이 떨어져서 처지고 지방도 많이 불룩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처지고 이런 경우에는 하안검을 해야죠. 좋아지려면. 거기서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면 눈밑지방은 재배치 되지만 처진 부분들은 더 처져 보일 수도 있고 주름이 더 생겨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그러면 나이대가 오십 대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안검을 하는 게 좋을 그런 상태가 많아요. 정말 근데 물론 요즘 오십 대 관리 잘해서 탄력도 좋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어, 오십 대 분들은 보통 하안검을 이제 많이들 하셔도 되는 그런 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사십 대 분들이 사실 제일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죠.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괜찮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조금 처짐이 있고 이런 애매한 분들이 많아요. 사십 대 분들이. 근데 모양을 좋게 하는 거는 그냥 하안검을 하면 제일 좋죠. 하안검을 하면 뭐 당연히 모양이 제일 좋아지는데 사십 대에서 이십 년이 지나도 육십 대밖에 안 된다고. 육십이면 사실 한창일 때거든요. 근데 사십 대 하면 이십 년이 지나면 당연히 얼굴이 많이 변하잖아요. 눈밑도 같이 변할 거고. 그럼 그 정도가 돼서 내가 또 하안검을 하려고 했을 때, 아, 그러면 이게 두 번째니까 내가 조금 하기가 조금 쉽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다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좀 애매하긴 해요, 사십 대 분들이. 근데 그 정도가, 그래서 저도 조금 정도가 약하신 분들은 그냥 재배치, 결막을 통해서 재배치를 하고, 조금 이제 꺼짐이 있으면 이제 지방 이식을 좀 같이 해서 이렇게 웬만하면 볼륨감을 좀 만들어서 좀 피부가 너무 꺼짐으로 인한 그런 처짐이나 주름은 최대한 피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사십 대인데도 조금 정도가 심하다 이런 분들은 오히려 재배치만 했을 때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주름이 너무 많아서 어우 더 뭔가 퀭하면서 좀 주름 생기고 오히려 아파 보일 것 같다, 막 이런 정도의 사람은 그냥 하안검을 하시라 그래요. 그 정도로 심하면. 그래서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사십 대는 정말 그냥 재배치만 하면 오히려 안 좋아 보일 것 같은 분들은 그냥 하, 하안검을 권하고, 약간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가 살짝 남는 정도의 분들은 그냥 그런 걸 말씀드리고 재배치나 그다음에 지방이식. 근데 거기에 조금 그래도 내가 탄력을 주고 싶다 그러면 외안각 고정 정도 끝에만 절개를 하는, 살짝 피부 절개를 조금만 하는 그런 정도만 권하는 것 같아요. 저도 외안각 고정을 조금 하는 거는 나중에 하안검을 할 때 있어서 뭐 그런 외반이나 이런 구축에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 사십 대에서 그런 분들이 좀 있고요. 물론 오십 대인데도 너무 탄력이 좋으면 그냥 재배치만 하시면 된다 그러죠. 근데 내가 그래도 하안검은 진짜 하기 싫다, 뭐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말씀을 드려요. 그냥 차라리 그냥 효과가 조금 덜하더라도 차라리 불룩한 상태가 더 피부가 펴져 보일 거니까 그냥 밑에 쪽에다가 오히려 지방 이식만 딱 하셔서 그냥 전반적으로 이 불룩한 느낌을 좀 줄여보는 건 어떠시겠냐, 이렇게. 괜히 이거를 재배치를 해서 줄이면 줄인 만큼 피부는 남아요. 근육도 더 그만큼 남으니까 탄력이 떨어져 보이고. 그래서 재배치를 하고 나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처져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탄력이 떨어진 분들, 사십 대 분들은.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은 그것까지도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안검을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자기가 수술을 받고 나서 예상이 되는 그런 모양에 대해서 사전에 한번 안내를 받는 게 좋잖아요. 그래도 그런 식이 조금 돼도 이 지금의 이 불룩하고 밑에 그늘진 것보다는 좋을 수 있으면 수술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선택을 본인이 해야죠. 가끔 이제 오시는 분들 보고 이제 저보고 제가 정하는 대로 하시겠대요, 수술을. <laughs> 근데 제가 막 정할 수는 없죠. 어떻게 수술을 제가 정해요. 제가 그래도 저는 계속 안내를 드리고 선택을 하시라 그러죠. 아니, 수술 안, 안 해도 되거든요. <laughs> 그냥 안 하고 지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걸 꼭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추천을 받고 싶으신 거겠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최대한 이제 상세하게, 그리고 최대한 이런 쪽이 조, 좋을 것 같다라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근데 제가 딱 정해주기는 좀 그래도 뭐, 뭐 이런 분도 있어요.
하안검 재수술하러 오셨는데 아, 이거 조금 당겨질 수 있다. 근데 저도 이제 보면 하안검 재수술의 경우에 이게 어떤 구축의 정도라든지 조직의 어떤 여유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재수술을 해도 되겠다. 어, 이분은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외반 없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백 퍼센트 없게 해주세요 막 이런 <laughs> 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유, 그거는 제가 대부분은 괜찮지만 어떻게 백 퍼센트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다 그러면 어, 그래도 잘하시니까 그냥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대부분은 이제 잘 안 생기는 것 같긴 해요, 그런 일이. 그래서 이 하안검이라는 게 있어서 재수술은 무조건 안 된다 뭐 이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늦출 수 있으면 늦추라는 거는 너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하지 말라는 뜻이지, 해야 할 만한 상황이면 근데 내가 좀 더 효과를 보고 싶다 이러면 충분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한 번 하면 이제 절대 못하나? 그렇지도 않아요. 정말 나중에 하안검을 해야 될 정도의 상태가 되면 또 해도 돼요. 진짜 그런 정도로. 이게 막 정말 구축이 딱딱하고 막 피부 여유도 없다 이러면 못하죠. 근데 그런 분들은 처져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름이 많아서 한다기보다는 모양이 이상해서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런 경우는 하안검을 다시 하기는 물론 당연히 힘들죠. 근데 그게 아니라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좋았는데 이게 여-, 처지면서 늘어지면서 다시 여유가 생기고 주름이 생긴 경우는 못할 거는 아니다. 그리고 하안검을 이제 잘해서 모양이 잘 유지가 되다가 조금씩 노화에 의해서 변하면 그 다음번에 개선하는 방법이 꼭 하안검을 또 해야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 음, 뭐 외안각 고정 같이 해서 조금만 절개를 해서 당긴다든지, 아니면 뭐 고랑 쪽이 조금 이렇게 이 밑에가 꺼져서 이게 좀 안 심해 보이면 뭐 아래쪽에 약간 지방이식을 한다든지, 뭐 이런 정도의 방법을 통해서도 보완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기 때문에 하안검 수술을 하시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수술을 해서 다시 하안검을 할 때까지의 그 시간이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사실 굉장히 길고 중요한 시기죠. 그 시기도. 나중에 하안검을 할 거를 생각해서 지금 하안검을 해야지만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재배치만 했다. 그래서 재배치만 하면 이게 주름지고 처질 게 뻔히 보이는데도 그냥 나는 나중을 위해서 십 년, 이십 년 그 상태로 살겠다. 그거는 또 얘기가 다르죠. 예, 어떻게 수술을 했는데 좀 덜 개선된, 오히려 주름은 더 심해진, 더 꺼지고 안 좋은 상태로 지낸다는 게 이게 말이, 말이 되나요? 수술을 하면 일단 저는 좋아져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근데 또 물론 본인의 상태에 따라 상담을 하면서 어, 나는 그래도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것도 당연히 존중해 드려요. 그건 선택이니까. 그래도 정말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도 그렇게 하시겠다 그러면 저는 추천을 안 해요. 아예 재배치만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꺼트리지 마세요. 그냥 그래요. <laughs> 이 불룩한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하안검 안 하실 거면 뭐 이런 말씀까지도 드릴 수 있고, 이거는 이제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혼자 판단하시는 것보다는 좀 궁금하시면, 잘 모르시겠으면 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뭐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상담하시고 꼭 수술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내 눈밑 상태가 궁금하면 그냥 한번 물어보러 오셔도 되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저도 이게 너무 이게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요. 다 개개인의 상태, 눈밑 상태 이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 보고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안검 수술 늦출 수 있으면 늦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